권도편 삼십구. 말씀하시기를 연구 공부하는데 세 가지 요긴함이 있나니, 첫째는 바르게 봄이요, 둘째는 바르게 앎이요, 셋째는 바르게 깨침인 바, 이 세 가지 가운데 바르게 깨침이 그 구경이 되나니라. 안으로 버리고자 하되 버릴 수 없고, 잊고자 하되 잊을 수 없고, 숨기고자 하되 숨길 수 없으며, 밖으로 길흉이 능히 그 뜻을 움직이지 못하고, 순역이 능히 그 마음을 유혹하지 못하고, 백가지 묘한 것이 능히 그 생각을 끌지 못하면 이것이 이에 바르게 깨친 진경이니라.